그리고 우리 조삐리 조나단 아니지? 갈매기 조나단인가? 갈매기 조나단 <laughs> 님께서 갈매기 조나단 파에 <laughs> 박범계 씨가 밑장을 뺐답니다, 여러분. 법무부 장관 때 미 출장비를 축소 공개했대요. 1억 원 써놓고서는요, 6,800만 원 썼다. 그러면 수행원 5명과 6,800만 원 썼다고 했는데 알고 보면 11명이 가서 1억을 써놓고서는 11명을 5명으로 축소하고 1억 원을 6,800만 원으로 경비를 축소했다. 그렇게 밑장을 뺐다가 걸렸네? 누구한테 걸렸냐? 네. 한 장관한테 <laughs> 걸렸네. 한동훈 장관이 지금 현재 장관이잖아요. 법무부가 쟤네들이, 그래서 민주당이 참 잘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시작이 어떻게 된 거냐면, 민주당 애들이 한동훈 장관의 출장비 내역을 공개하라고 난리를 쳤어요. 출장비 내역을 공개하라고 난리를 쳐서 법무부가 있잖아요. 전 현직 법무부 장관들 출장 내역 공개 있잖아요. 그거를 저쪽에 법원 판결이, 법원이 그렇게 다 공개하라고 판결을 해서 법무부가 이걸 싹 깠어. 싹 깠더니 어떻게 됐다? 엄마, 범계형 왜 틀려요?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에는 국외 출장 연수 정보 시스템이 있어요. <laughs> 이게 우리나라에는 국외 출장 연수 정보 시스템이 있거든요. 출장 보고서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면 기간별 출장자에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출장 결과 보고서하고 이렇게 있어. 이렇게 올렸는데, 그런데 여러분 돈 나간 거하고 안 맞아. <laughs> 돈 나간 거는 분명히 11명 비용이 나갔는데 왜 출장 보고서는 장관 포함 6명이지? 밑장 빼다 딱 걸렸네. 왜 자기들이 그 출장 갔다 그 보고한 거에 대한 자신도 없는 인간들이 한동훈 장관한테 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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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까가지고 결국 이 꼴이 나게 만들까? <laughs> 쟤네들 정말 노답입니다. 그거 있잖아요. 그래 놓고서 여기 한번 여러분 이거 너무 웃겨. 이거는 직접 봐야 돼요. 조지 워싱턴 대학교 한국학연구소 초청 강연 이렇게 돼 있거든요. 참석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소개 주요 내용 이렇게 사진 이렇게 찍어가지고 돈 1억 써놓고 요거 하러 갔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강연 내용, 통일전 과정은 법제화의 과정으로 이렇게 쭉 표현이 나오는데, 아, 저기에 여러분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laughs> 아, 강연 제목이요. 국제 정치의 강 위에 법률의 징검다리를 놓고 싶다. <laughs> 조나단, 갈매기 조나단 그것도 참 어렸을 때의 그 소년 감성을 이 장관님이 아직도 품고 있나 봐. 강연 제목이에요, 여러분. 국제 정치의 강, river, 한강 할 때의 그 강, 그 강 위에 법률의 징검다리를 놓고 싶다. 아니, 형 그냥 direct로 써. 비유하지 마. 오글거려. <laughs> 뭐야. Like a bridge over troubled water도 아니고 <laughs> 국제정치의 강 위에 법률의 징검다리는 뭔 개소리야. 제목부터가 개소리야. <laughs> 그리고 또 강연 또 이게 북 법률가와의 신뢰는 비핵화 자산이래요. 그러니까 북쪽의 법률가들하고 남쪽 그 장관하고 신뢰를 쌓으면 대한민국 비핵화의 자산이래. <laughs> 아, 뭔 개소리. 그리고 있잖아요. 또 뻥친 게 있어요. <laughs> 싸이월드냐? <laughs> 그리고 또 그게 뭐냐면 그 대학 초청, 미국 대학, 조지 워싱턴 대학 초청 강연이면 여러분 그쪽에서 비용하고 다 되는 건데요. 아니요, 초청 강연이 아니었어요. 법무부가 비용을 전액 부담했어요. 그러니까 아유, 저희 연사로 한국의 법무부 장관님 와주십시오 하고 초청을 한 게 아니라 내가 갈게요. 뭐 이렇게 이거는 나는 봉이야 이 댄스인가? <laughs> 내가 갈게요. 이렇게 이렇게 내가 돈 써서 1억 쓰고 날아갈게요. 딱 기다려. 여러분 왜 축소했을까요? 본질은 뭐라고요? 본질은 이거의 본질은 여러분 이거의 본질은 <laughs> 뭐다? 이거의 본질은 관광이다. Like a bridge over troubled water, hoping to build a legal stepping stone over the river of global politics. 어우, 어우, 진짜, 아우, 진짜, 아우, 창피해. 아우, 아우, 창피해. Hoping to build legal stepping stones over the river of global politics. 어우, 창피해. 아, 창피해. 내가 오글거려 죽겠다. 아. 아.
<laughs> 뭐 이런 내용입니다. 가가지고도 또 그 북한 있잖아요. 북한 그 냄새, 그 친북 냄새 폴폴 풍겨가면서 뭔 너무 북 법률가와의 신뢰가 비핵화 자산이란. <laughs> 아휴. 자, 그리고 이제 이것도 전에 국비로 했다. 이것도 조선일보 기자로 나와 있는 거고요. <laughs> 아우, 난 이제 정치가 있잖아요. 정치가 너무 코미디야. 정치가 너무 코미디여가지고요. 좋아? 보면서. 그래서 아무튼 그리고 여러분 이거 국외 출장 보고서 링크는 제가 이게 채팅창에 이렇게 드릴게요. 여러분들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국외 출장 정보 시스템 요거 제 채팅창에다 지금 올려간 거 있죠. 요거니까는 요거 누르셔서 저거 하면서 그냥 코미디다 생각하시고 읽으시면은 많이 웃으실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역대급이다. <laughs> Bridge over Troubled Water도 아니고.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얘기는.